안녕하세요. 좋은밭티비입니다. 오늘 드디어 팔 개월간의 긴 재배를 마치고 마늘을 수확하려고 합니다. 제가 심은 마늘은 홍산마늘과 코끼리 마늘인데요. 오늘 수확하려고 밭에 나왔습니다. 마늘의 수확 시기를 알 수 있는 방법은 마늘의 잎과 줄기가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갈변될 때와 마늘의 모양이 울퉁불퉁 굴곡진 면이 선명할 때 수확 적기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제 곧 장마철이고 주말에 비가 온다고 해서 수확을 마치려고 합니다. 올해 마늘 재배하면서 가장 정이 갔던 마늘이 바로 코끼리 마늘입니다. 이 년 전에 코끼리 마늘을, 코끼리 마늘 주아를 스무 개 정도 얻어서 주아로 재배해서 작년에 통마늘로 키운 후 올해 드디어 이 년 만에 온전한 코끼리 마늘을 수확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올해 수확하더라도 먹지는 못할 것 같고 전부 씨마늘로 저장했다가 올해 시월에 파종해서 <laughs> 우와, 코끼리 마늘이 너무나 커가지고요. 뽑는데 한참 걸렸습니다. 보이세요? 지금 사이즈가. 올해 수확하더라도 먹지는 못할 것 같고 전부 씨마늘로 저장했다가 올해 시월에 파종해서 내년부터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꼬박 삼 년 재배해서 종자를 확보하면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인내의 시간인데요. 지금 하나를 뽑는데 힘이 들어갑니다. 어, 어, 마늘이 양파만, 양파보다, 양파만 합니다. 지금 옆에 코끼리 마늘 주아가 보입니다. 와, 진짜 다릅니다. 음, 코끼리 마늘을 접한 것은 이 년 전 지인이 준 코끼리 마늘 주아부터 시작됩니다. 그러면서 공부해보니 코끼리 마늘이 우리나라 토종 마늘이라는 건데요.
천구백사십 년대까지 재배되었다가 이후 자취를 감추었다가 미국이 육이오 전쟁 시기 등에 가져간 농업 유전 자원을 영구 반환하면서 이천 년 이후로 다시 재배되었다고 합니다. 최근에는 건강에 관심이 높아지면서 코끼리 마늘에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럼 이렇게 크고 정말 뽑기도 힘든 이런 코끼리 마늘, 정말 코끼리처럼 마늘, 보통 마늘 사이즈보다 이제 좀 이따가 일반 마늘, 송산 마늘을, 홍산 마늘을 뽑을 예정이긴, 수확할 예정인데 그거랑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그럼 이런, 이렇게 큰 코끼리 마늘의 효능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정말 코끼리 마늘의 효능은 다양한데요. 첫째, 혈관을 확장시키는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서 혈압을 낮추는데 효과가 있다, 있습니다. 둘째, 알리신과 비타민 비 원이 풍부해서 혈전 제거에 타고난 효능이 있습니다. 셋째, 고지혈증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즉, 엘디엘 콜레스테롤을 감소시켜줍니다. 넷째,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이 식이섬유는 우리 장에서 쓸개즙과 결합한 후 제거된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남성의 전립선 건강에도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여섯 번째, 일반 마늘에 비해서 스코르딘, 스코르디닌 성분이 두 배 이상 높아, 높아서 암 예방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아, 지금 코끼리 마늘을 뽑는데 코끼리 마늘과 씨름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이것이 주화입니다. 주화가 이렇게 코끼리 마늘에 달려 있습니다. 이 주화를 심으면 지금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큰 통마늘이 되고, 통마늘을 이렇게 심으면 이렇게 오, 육쪽의 큰 코끼리 마늘이 됩니다. 이쪽 세 줄은 저희가 코끼리 마늘을, 이 주화를 작년에 심어서 이렇게 코끼리 마늘을 수확했습니다.
와, 진짜 지금 이 마늘이 얼마나 큰지 실제로 보면 정말 양파 사이즈, 웬만한 양파 크기만 해서 마늘인지 양파인지 구별이 안 갈 정도입니다. 아, 지금 이거 보시면 이제 이쪽은 홍산 마늘입니다. 홍산 마늘도 이렇게 크고 실한데 이렇게 코끼리 마늘이 옆에 있으니 정말 왜소해 보입니다. 한번 홍산 마늘과 코끼리 마늘 크기를 한번 비교해 볼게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자, 왼쪽은 코끼리 마늘이고요. 오른쪽은 홍산 마늘인데, 홍산 마늘도 어, 제법 크거든요. 근데 코끼리 마늘은 그 홍산 마늘의 세 배, 네 배, 세네 배 정도 돼 보입니다. 엄청 큰 건, 엄청 큽니다. 올해 마늘 농사는 정말 잘 된 것 같습니다. 작년에 마늘은, 어, 마늘 농사가 잘 안 돼가지고 그랬었는데 홍산 마늘도 엄청 굵고 실합니다. 지금 홍산 마늘을 뽑고 있는데 이렇게 쑥쑥 그냥 힘 하나 안 들이고 가볍게 뽑아지고 있는데요. 이렇게 어떠세요? 홍산 마늘도 크고 실하지 않습니까? 근데 아까 코끼리 마늘 뽑을 때 보셨잖아요. 어, 씨름하는 거. 어, 마늘이 그냥 전부 다 굵고 실합니다.
올해 마늘 농사는 풍년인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이렇게 코끼리 마늘까지 삼 년이라는 긴, 아직, 아, 이 년, 내년까지 이 코끼리 마늘을 또 종자 삼아서 내년에 심을 거라서 먹지는 못할 것 같지만, 어, 코끼리 마늘까지 이렇게 수확할 수 있어서 너무나도 기쁩니다. 내년에는 코끼리 마늘을 훨씬 더 많이 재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수확하면서 보시면, 어, 마늘종을 저희가 몇 번 수확해서 먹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마늘종을 안 뽑고 놔둔 곳, 놔둔 게 몇 개 있는데, 이것은, 어, 진짜 마늘종을 뽑으면 마늘이 커지고 마늘종을 안 뽑으면 마늘이 작아지는지 그거를 한번 저희가 확인해 보기 위해서 몇 개의 마늘종을 남겨뒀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게 홍산 마늘의 마늘꽃입니다. 어, 마늘, 마늘종을 거의 다 대부분이 수확해서 드시기 때문에, 어, 마늘종을 거의 대부분이 수확해서 드시기 때문에 이렇게 마늘에 핀 꽃을 본 적이 별로 없는데요. 이렇게 홍산 마늘의 꽃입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정말 마늘이 크기가 얼마나 되는지 다른 것과 비교해 보기 위해서 뽑아 보겠습니다. 어떠세요? 오, 사이즈가 그냥 뽑은 마늘보다, 어, 조금 작습니다. 옆에 보시면 훨씬 더 크죠? 마늘종 뽑지 않아서 그런 건지 하나 더 뽑아 왔습니다. 자, 이것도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자, 어, 좀 전에 먼저 제일 먼저 뽑은 거는 작았는데요. 지금 옆에 보시면 마늘종 안 뽑은 거 두 개는 일반 마늘종 뽑은 것과 같이 사이즈가 크고요. 어, 또 지금 한 다섯 개, 다섯 개 정도 뽑았거든요. 근데, 어, 다섯 개 정도 뽑았는데 두 개는 크고요. 세 개는 작거든요. 평균적으로. 어, 근데 마늘종을 뽑은 위에 있는 것들은 마늘종을 뽑은 마늘인데 그거는 다섯 개가 다 크잖아요. 그러니까, 어, 어떤 것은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마늘종을 뽑은 마늘이 대체적으로 좀 굵기가 굵어 보입니다. 그리고 마늘종을 안 뽑은 거는 다섯 개에서 두 개만 크고 세 개가 작거든요. 어, 결론은 마늘종을 뽑는 게 마늘이 더 굵고 실한 것을 뽑을 수, 어, 굵고 실한 마늘을 수확할 수 있다라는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대부분은 지금 마늘종을 뽑은 마늘인데 굵기가 되게 다 구-, 일률적으로 굵거든요. 근데 마늘종을 안 뽑은 마늘은, 음, 좀 작네요. 그래서 웬만하면 마늘종이, 만약에 마늘을 대량 수확하시는 분들은 마늘종 뽑기가 힘들지만 저희처럼 이렇게 텃밭 농사를 하시는 주말 농부님들은, 어, 마늘 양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어, 마늘종을 뽑아서 마늘종 요리도 먹고 이렇게 마늘도 굵고 실하게 수확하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휴, 마늘들이 전부 다 일률적으로 작년에 비하면 너무 좋습니다. 올해 마늘 농사, 홍산마늘, 코끼리마늘 이렇게 재배해서 너무나, 어, 풍년이어서, 어, 수확하는 기쁨이 두 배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늘 농사 수확을 마칩니다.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